이 시간은 야고보서 2장 1절로 14절을 중심으로 해서 편견은 타인을 불행에 빠뜨리는 큰 죄악이다라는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눈보라가 치고 얼음이 어는 몹시도 추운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산골짜기에 있는 조그만 목장에 목동 양떼를 우리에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넣다가 보니까 임자없이 떠돌아다니는 한 무리의 사냥의 떼가 자기네 양떼 속에 섞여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이것 봐라. 수요가 자기네 양떼보다 훨씬 많았을 뿐더러 몸짓도 큼직한 것들이기 때문에 목동은 뛸 듯이 기뻐하며 우리 속에 가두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사냥들이 마음을 끌기 위해 많은 여물과 영양가 있는 먹이를 주고 눈이 나 비바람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집으로 우리를 튼튼히 둘러쳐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자기네 양들에게는 겨우 마른 풀 조금만 넣어줬을 뿐 눈이나 바람을 막아줄 손이라는 인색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뒤에 눈이 걷히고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자 목동은 양의 우리를 가보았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놀랍게도 자기네 양들은 추위와 배고파 모두 죽어 넘어지고 사냥들은 뿔뿔이 산으로 도망치는 중이었습니다. 목동은 도망치는 양들을 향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야, 양들아! 집에서 기르던 양들보다 더 정성을 들여 돌봐주는데 은혜를 버리고 달아나는 법이 어디 있단 말이야? 그러자 달아나던 사냥 한 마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꼬지 마세요. 안 속아요. 당신의 집 우리 위에 있다간 다른 사냥이 왔을 때 오늘 죽은 집 양들처럼 모두 굶주려 죽일 것이 뻔한데 왜 남아요? 일찌감치 달아나는 게 상수지요. 이런 이솝의 동화가 무엇을 교훈하고 있겠습니까? 편견은 차별 대우를 낳고 배타적인 삶이 되어 가진 것도 잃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편견은 자기 중심의 죄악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편견에 관한 말씀을 통해 교훈하고 있습니다. 편견은 남을 불행으로 빠뜨리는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첫째는 나이로 인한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사회적인 지위로 인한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종파적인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 가지 성경 말씀 본문으로 삼고 상고해 나가는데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심에 힘입어 피차에 풍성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로 나이로 인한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서상 17장 32절로 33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그를 위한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기에 능치 못하리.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세상에는 선입견 때문에 상대방을 정상적으로 대하지 않고 편견을 가질 수가 종종 있습니다. 외관상의 옷차림의 신분을 가늠하고 깔보는 교만도 선입견 때문에 표출된 편견이라 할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나이로 인한 선입견 때문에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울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의 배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세움을 받은 사울 왕이 등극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블레셋의 침공을 받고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의 일입니다. 대저 블레셋에는 2m 90이나 되는 거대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아침 저녁으로 나타나 40일간 이스라엘 진영을 괴롭혔습니다. 골리앗의 무장을 살펴 머리에는 노투를 썼고 몸에는 무게가 57kg이나 되는 여린 갑옷을 입었으며 그 다리에 노 경갑을 쳤고 어깨는 무게 6.8kg의 노창을 메었습니다. 그를 당할 자가 없어서 진퇴양난의 어려움에 처해있던 사울 앞에 다윗이 나타나 그를 대항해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그 용기를 가상히 여겨 사울 왕이 투구와 갑옷을 입혔으나 부자여스러워해서 출진한 다윗은 목동 차림 그대로이었습니다. 손에 든 무기라고는 양을 치는 지팡이 하나와 물매질에 사용할 5대의 조약돌이 전부였습니다. 세상의 사람의 관점으로 볼 때는 다윗은 골리앗의 상대가 전혀 안 되는 개미였습니다. 당시의 전쟁 양상한 전면전이 있기에 전에 양 진영에서 용사를 대표하여 출진시켜 승패를 결정을 하곤 했습니다. 골리앗은 블레셋 진영의 당당한 대표 용사였으나 이스라엘의 진영에서 그를 대적할 용사가 없어서 고민을 하고 있던 차제였습니다. 그때 출전 중인 형들의 안부를 알려고 아비의 심부름을 온 다윗이 골리앗이 하나님 조롱하는 폭언을 듣고 분노하여 사울왕에게 자신이 출전할 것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본절 32절에서 기록하기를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그로 인하여 사람이 낙심하지 말 것이라. 주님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적장 골리앗의 위세에 짓눌려 위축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경멸하고 모독하는 골리앗을 이미 평가절하여 그 위력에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개의 목동이 이스라엘 왕에게 위로의 장담을 한 것입니다. 소흉심에서 비탄버린 장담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다윗은 광야에서 양을 칠 때 나타나 양을 해치는 곰이나 사자와 싸워 이겼던 무용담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음을 증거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별안간 곰이나 사자가 출몰하여 양을 움켜가면 따라가서 양을 구해내고 그들을 쳐 죽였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블레셋 사람을 못 죽이겠느냐. 곰이나 사자를 죽이듯 골리앗을 쳐서 죽이겠다는 다윗의 공분에 찬 단호한 의지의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겉듯이 갸륵은 하지만 사울왕의 생각엔 미소년이 골리앗의 대적이 되지 못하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너는 소년이요, 그러나 어려서부터 용사니라 라는 사울의 표현에서도 이 느낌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우리 생활 주변에서 얼마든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이가 어리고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유관순 열사는 어린 여학생의 몸으로 나라를 위해 만세의 불길을 일으켰고 조국의 구원을 위해 일어섰고 지면의 수면보다 낮은 네덜란드에서 뚝방을 걸어가던 소년의 물을 새는 구멍을 봐 자기 팔뚝으로 막아 나라를 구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어린 아이는 어른의 서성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나이 어릴지라도 투철한 믿음을 본받아야 승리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본문의 소년 다윗과 같이 나이 어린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자기보다 어리다는 편견으로 무시하여 낭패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지위로 인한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6장 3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이 사람이 마리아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고 예수님을 배척한지라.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받지 않음이 없으니라 하고 하였고, 야고보서 2장 1절에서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고 했으며 동의절로 4절에서는 기록하기를 만일 너희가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들을 돌아보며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는 이르되 너는 거기 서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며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요한복음 6장 3절에서는 인류 구원 사역을 감당하러 오신 성육신한 하신 성자 예수님을 그들은 외모로 판단하는 편견을 가졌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어린 시절 자라는 나사렛에서는 요셉이 목수였고 대물림으로 목수일을 하셨던 사생의 30년간을 토대로 판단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판단하는 오진을 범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 사람이 현재의 사람들을 보지 않고 어린 시절 과거를 잘 안다 하여 폄하하는 일이 없는지 삼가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행위는 사람을 창조하신 사역을 멸시하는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런 범죄 행위는 본문 야고보서 2장 1절 4절을 통해 부자와 가난한 자의 교회 예배 생활에서의 대접에서도 잘 드러나는 우리의 행실들입니다. 우리는 각자가 처해 있는 이웃과 교회나 사회생활 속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교제를 나눈 것이 세상의 삶입니다. 그때 우리 사귐의 기준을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혹시 내가 덕을 볼 사람이나 이익을 줄 사람을 골라 교제를 하지 않는지요? 외모나 옷차림으로 외적인 판단으로 가난한 자와 힘없는 자와 나의 교제의 권에서 밀려나나 있지 않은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내 말이 아니라 요한복음 7장 24절 디모데전서 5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 외모나 차림으로 편견을 갖고 사귀는 생활을 하지 말라 하는 당부입니다. 그것은 죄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죄는 세 가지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 첫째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르지 않는 죄입니다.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포의 법을 지키지 않는 죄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억하지 않는 죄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죄를 짓는 방법을 본서에 나타난 성도가 경계해야 할 15가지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 예를 들어보면 첫째는 기도에 대한 응답의 여부에 의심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욕심에 끌려 시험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분내는 일을 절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외모로 형제 판단하는 일을 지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섯 번째는 가난한 자에 대한 열심을 삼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여섯 번째는 무절제한 말과 행동을 삼가라는 것입니다. 그 일곱 번째는 시기와 다툼이 없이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여덟 번째는 거짓된 말과 행동을 삼가라는 것입니다. 그 아홉 번째는 정욕을 구하는 기도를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열 번째는 세상과 가까이 하는 마음을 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11번째는 형제를 비방하는 태도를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12번째는 헛된 것에 대한 자랑을 버리라 한다는 것입니다. 그 13번째는 재물을 불의하게 모으는 일을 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14번째는 세상의 재물에 의지하는 마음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 15번째는 남을 원망하는 마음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을 평결하여 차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곧 복음을 영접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주 안의 형제요 자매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가난한 자나 부자나 권세 있는 자나 권세 없는 자나 모두 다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요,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성도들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때문에 그로 인한 편견으로 실족한 일이 없도록 삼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종파적인 편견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3절로 38절로 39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요한이 예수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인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라고 말했습니다. 내 이름을 어떻게 능한 일을 행하고도 적시로 너를 비방할 자가 없느냐 하였습니다. 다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요한이 예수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우리가 보고 이를 따르지 아니하면 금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으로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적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고 밝히셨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다른 이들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을 금하지 말라 명하셨습니다. 대부분의 기독교 국가들은 국교인 캐톨릭 교회를 신봉하거나 개신교인 장로교나 감리교나 침례교 등 국교를 정하고 있는데 반해 우리나라는 그들 나라와는 다릅니다. 세계 각 기독교 종파가 다 들어와 자리를 잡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종교 자유의 나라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상당히 교파 간의 배타적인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장로교파일지라도 여러분은 여러 파로 갈라서 우리 교단, 우리 교회 같은 교내에서도, 우리 교회 같은 교회 내에서도 목사판이 장로판이 나뉘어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형제를 미워하고 배척하는 일이 없지 않은지 돌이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편견입니다. 그것은 또한 형제를 사랑하라 새 계명을 주신 예수님 말씀을 전면 부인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0절과 누가복음 11장 23절을 통해 예수님께서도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하신 말씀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에서 중요한 사실은 기독교의 순수성을 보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누룩이 섞여서는 하나님 말씀을 액면 그대로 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조건 배타적인 행위를 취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종종 우리는 자기 교파의 교리만 전통이라고 주장하면서 다른 교파나 다른 교회당 성도들 배관시하고 있지 않은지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표현적인 차이나 아니면 다소 사적인 신학상의 차이로 인해 다른 교파나 다른 교회의 사람들을 매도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참으로 삼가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이러한 일들이야말로 주님이 꾸짖으시는 잘못된 배타의식의 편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화해나 일치가 혼합주의나 타협주의를 흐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근간의 종교를 살펴보면 가톨릭 교회나 불교와 다른 종교 간의 공동행사를 개최하여 성도들 하여금 혼란을 조장한 일에 동조해서도 안 됩니다. 이는 아무리 좋게 해석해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새긴 우상을 섬기지 말고 절하지 말라 하신 십계명 제1로 2계명까지 계명을 어기는 종교 간의 야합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본문을 통해 교훈하신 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포용이나 관대함이란 결코 불의를 수용하거나 죄악을 묵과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본문 39절에는 거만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적시로 나를 비방할 자 없느니라고 말씀을 밝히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예수님을 직접 따르지 않고 제자들이 집단에 따르지 않고 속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할 뿐 아니라 찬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그 사람의 치유활동이나 하나님 능력에 의한 것이고 또 타인의 유익을 위한 선한 목적에 시행되어졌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이 제자들에게만 국한될 아무런 이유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제자들의 독선적인 경고뿐 아니라 그것을 그리스도의 영광보다 더 갈망하는 어리석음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종파적인 편견이기 때문에 더욱 그러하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편견으로 주님의 영광을 가리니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 믿음대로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편견의 종류는 나이로 인한 편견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위로 인한 편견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종파적인 편견을 말하는 것입니다. 편견은 타인을 불행에 빠뜨리는 큰 죄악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한번 가면 도저히 되돌이킬 수 없는 세월입니다. 우리의 천금 같은 이 땅의 삶, 실생활 속에서 받은 교훈을 심고 가꾸고 풍성한 결실을 수확하심으로써 영생의 복을 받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455장을 올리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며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님 모습 내 눈에 안 보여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님 만나 신령한 말씀 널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시라도 이루리. 주의.